해봐. 장비 아니야? 관우? 하나, 둘, 셋. 원지가 한 번 더 던져. 빨간 거에 가까이 오면 돼. <laughs>
원지 안 찍어? 원지야, 윤지 앞에서.
이기문이 내, 내 자연광을 다 가리잖아, 이기문.
내가? 아, 동영상이야?
아까 아까 목각 인형처럼. 목각 인형 이렇게 움직여. 그렇지. 그래서 해봐.
가자, 가자. 지현아, 가자.
지현아, 빨리 와.
뒤에, 뒤에.
나?
아니, 이내 말이야.
이내? 이내 많이
너 이게 뜯는 게 뭐가 많이 어? 어? 테이프 뜯는 거 까이 거 그냥 그냥 눈 감고 하는 거지 뭐.
이기문이.
어?
이기문이.
까이 거 말이야.
이기문이.
헬로 키보드, 헬로 카보단다.
아, 아빠 나 이거 찍기 싫어.
이기문 잘하는구만. 잘해.
내가 찍어줄게.
지긴다야 케이크.
이런 케이크는 세상 어디에도 없어.
나 잠깐 이거 자, 엄마 나 이거 잠깐만 어디 놔둘 수 없나?
어, 여기 의자 여기 놔.
아.
거기다 좀 떨어진대.
언제 이걸로 해줄게.
자. 동영상 찍어줘? 왜, 왜 화낼 거야? 주인공 자리인데. 우리 윤지 여기 앉아. 옆으로 옆으로. 누나 누나.
노래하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지 생일 축하합니다.
하는 윤지의.
와, 우리 윤지 생일 축하해요.
아빠, 너 내일이 윤주 생일 아니야?
음, 내일인데 오늘 한 거야. 윤지야 생일 축하해.
좋아, 인지야? 아, 이제 생일 풀러봐. 풀러보고 이제 갖고 안에 가서 놀면 되겠다.
아, 알았어 알았어 이제 먹자.
어우, 됐네.
좋았어. 이기문 고통스럽게 해야지. 그렇지. 어, 훌륭하다. 훌륭해.
아, 꺼졌어, 불.
그렇지. 훌륭하다.
친구 여기다가.
아니야. 야, 치우지 마, 치우지 마.
봐, 내일.
놀아, 그냥 놀아. 잘한다, 잘해.
놀래.
어디 가서 이러고 있어요?
놀아, 놀아.
대박이야. 내가
야, 막내 봐. 막내 어떻게? 생각보다 처참하진 않네.
삼, 셋.
몰라.
현준이.
몰라.
야, 원지, 윤지. 윤지 엄청 빨리 갔어.
아니, 윤지 보니까 뛰어 뛰어. 규현이 같아.
와우. 양떼모장.
양, 양.
딱따구리 집 어딨어?
Let's get it.
기름 떨어진다.
자.
않을까요?
그럼 세보자 그럼 같이.
전 천세 정도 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세, 마흔네, 마흔다, 마흔여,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gasps> 도토리야, 도토리.
아, 다람쥐, 다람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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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람쥐다.
어, 그러게.
다람쥐. 오, 진짜 빨라. 저기 있어.
저기 도토리 아니야?
어. 두개 세 거 아니야? 세 거 아니야? 너 멋지다.
너무 귀엽고 빽하나 봐.